공공임대주택 확대 등 의미 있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택가격 폭등으로 주택 보유자와 무주택자 사이의 자산 격차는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새 정부와 국회는 무주택 서민들의 주거 안정과 주거비 부담을 완화할 정책을 내놓기는커녕 부자 감세 특혜 정책만을 내놓고 있어 무주택자들이 겪는 고통의 무게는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투표율이 오십 점 구 퍼센트로 지난 선거 대비해서 약 십 퍼센트 정도 낮아진 결과가 나왔습니다. 국민의 절반이 투표에 나서지 않은 셈인데요. 이번 선거가 특히나 민생을 위한 정책을 찾기 힘든 선거여서 그렇지 않았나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거 취약계층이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고민이나 철학 없이 그저 투기와 개발을 향해서만 달려가는 자극적인 공약이 어느 때보다 난무하는 선거였습니다. 이공이이 지방선거 주거권 네트워크는 이번 선거에서 후보자들에게 무주택 세입자들의 삶을 위협하는 부동산 투기와 주택가격 상승을 끝내고 서민들의 주거 안정과 주거비 부담을 완화하는 정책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거대 양당 모두 뉴타운 광풍을 연상시키는 과거의 정책들을 그저 되풀이한 반면 불안한, 불안정한 임대차 제도, 자산격차, 취약계층의 열악한 주거 환경에 대한 치열한 고민을 바탕으로 만든 완성도 높은 공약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도시의 문제, 빈곤의 문제, 생존의 문제로 주거를 바라보지 않고 개조하고 개발할 대상